옛날 옛적 깊은 산속에 있는 거북이 마을에 귀여운 아기 거북이 친구들이 살고 있었어요. 부기야, 별아, 우리 숨바꼭질하자. 와, 숨바꼭질 재밌겠다. 하자, 하자.
숨바꼭질? 그래, 좋아.
내가 먼저 술래할게. 얼른 숨어. 하나, 둘, 셋, 넷. 자, 이제 찾는다. 다들 어디에 숨었지? 어, 찾았다, 별 모양. 자, 이제 별이 네가 술래야.
힝, 오늘도 이럴 줄 알았어. 맨날 나는 금방 찾고. 숨바꼭질 재미없어. 엄마, 엄마.
왜, 별아? 오늘 무슨 일 있었어?
오늘 친구들이랑 숨바꼭질을 했는데요. 내 무늬가 별 모양이라서 친구들이 나만 엄청 빨리 찾아요. 나는 매번 술래만 해야 된다고요.
아휴, 별이가 많이 속상했나 보구나.
왜 내 무늬는 별 모양인 거예요?
그야 우리 별이는 아주 특별한 거북이니까 그렇지.
그래도 나는 이 별 모양이 싫어요.
어? 독수리다! 독수리가 나타났다! 독수리야. 다들 풀숲으로 들어가서 숨자.
뭐? 독수리? 어디 숨지? 아, 여기가 좋겠다.
거북이들이 다 어디로 숨어버린 거지? 저기 별 모양. 아주 눈에 확 띄는걸. 오늘 저녁에는 맛있는 거북이 요리를 먹을 수 있겠어.
아, 도와주세요!
아, 가만히 좀 있어봐. 왜 이렇게 바둥거리는 거야? 그러다가 내 소중한 저녁 식사가 땅으로 떨어져 버리겠다고.
으악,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으악! 주주, 이것 좀 봐. 여기 아기 거북이가 있어.
어? 그렇네. 거북아, 일어나봐.
어? 여기가 어디지?
이제 좀 정신이 들어? 여긴 쏙풀 마을이야. 넌 어디서 왔어?
나는 거북이 마을의 별이야. 독수리가 날 물고 여기까지 날아왔어. 하마터면 잡아먹힐 뻔했다고. 아휴, 큰일 날 뻔했구나. 많이 놀랐겠다.
그런데 등의 무늬가 정말 예쁘다. 반짝반짝 별 모양이네.
아니야. 이건 아무짝에 쓸모없는 등껍질이야. 이 별 모양 무늬 때문에 집에 돌아가다가 또 독수리의 먹이가 되고 말 거야. 별이가 거북이 마을까지 안전하게 돌아갈 무슨 좋은 방법이 없을까?
아, 좋은 방법이 떠올랐어. 짜잔!
어? 이게 뭐야?
특별 제작한 등껍질이야. 이렇게 별이 등껍질 위에 살짝 덮어주기만 하면
우와, 정말 감쪽 같은걸? 우와, 독수리가 나타나도 집에 안전하게 돌아갈 수 있겠어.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겠어. 만나서 반가웠어.
잘 가. 7, 8, 9, 10. 자, 이제 찾는다. 다들 어디에 숨었지? 부기 찾았다. 별아, 이제 나와도 돼. 부기가 술래야.
아싸! 이번엔 부기술래다.
별이가 등껍질을 쓰니까 진짜 감쪽 같아.
이게 다 쏙풀마을의 미미와 주주 덕분이야.
미미랑 주주? 그게 누군데?
있어. 내 별 모양을 너무너무 좋아해주는 친구들. 다시 숨바꼭질하자. 부기, 10가지 세.
응, 알겠어. 하나, 둘, 셋.